안녕하세요. 뜨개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바늘 drop stitch를 이용하여 간절기용 삼각 스카프를 떠보겠습니다. 재료를 알아보겠습니다. 모헤어콘사 육십 그램, 대바늘 줄바늘 사 점 오 밀리미터, 가위, 줄자, 돗바늘 등을 준비합니다. 코잡기. 영상을 잘 보고 세 코를 잡아주겠습니다. 하나, 또 하나, 둘, 셋. 세 코를 다 잘 잡아줬으면 이제 잘 묶어주세요. 풀어지지 않게. 이제 코를 늘려 볼게요. 일단 겉뜨기로 세 코를 떠주고 편물을 돌려서 다시 겉뜨기. 일단 한 코를 뜨고 두 번째 코에서 코를 늘려줄게요. 한 코를 떴으면 빼고 겉뜨기 방향으로 찔러서 코를 빼지 말고 다시, 다시 잘 뒤로 찔러서 실 걸어주고 이제 코를 빼주면 한 코가 늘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겉뜨기 해주면 이제 네 코가 되었어요. 늘리고 나서는 그대로 겉뜨기로 떠줍니다. 한번 늘리고 났을 때 뒷단에서는 늘림이 없어요. 자, 네 코가 되었죠. 일단 늘리는 부분에 이렇게 마커로 표시해 줄게요. 이렇게 마커가 있는 부분에선 늘리고, 늘렸으면 뒤는 그대로 뜨고. 자, 그러면 이제 두 코를 뜨고 그 다음에 케이에프비로 늘려줄게요. 한 코 더 뜨고, 자, 겉뜨기 찔러서 코 빼지 말고 다시 뒤로 찔러서 실 걸고 빼준다. 다섯 코가 되었어요. 편물 돌려서 그냥 겉뜨기.
셋, 넷, 다섯. 이제 본격적으로 드롭 스티치를 해보겠습니다. 바늘 비우기 하듯이 일단 한 코를 떠주고 실을 앞에 두고 겉뜨기, 바늘 비우기 하듯이 다시 실을 앞으로 해주고 겉뜨기, 실을 앞으로 해주고 겉뜨기, 마지막에도 앞으로 해주고 하나 한, 한 줄을 걸어주는 거예요. 자, 이제 편물을 돌려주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잘 보세요. 일단 첫 번째 코는 겉뜨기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감아준 실은 풀어주고 원래 떠준 겉뜨기 해준 부분에 겉뜨기를 해줘요. 또 자, 빼버리고 겉뜨기, 다시 감은 코는 빼고 겉뜨기, 다시 빼고 겉뜨기. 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성글성글 그물처럼 만들어졌죠. 자, 그러면 이제 다시 겉뜨기를 해주고 편물을 돌려서 또 겉뜨기를 해줍니다. 중간중간 가터뜨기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드롭 스티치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이제 두 단을 떴잖아요. 그러면 마커 한 면이 나왔어요. 그럼 두 코를 떠주고 다시 한 코를 늘려주겠습니다. 드롭 스티치로 빼지 말고 뒤로 다시 찔러서, 아이고, 뒤로 다시 찔러서 같이 빼줍니다. 한 코 늘었고, 그러면 자, 됐습니다. 한 코 더 늘었죠? 그 다음에는 다시 그냥 겉뜨기, 다섯, 여섯 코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한 면에서만 계속 늘려주면은 위에는 평평하고 밑에는 사선이 되겠죠. 자, 이제 다시 드롭 스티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바늘 비우기 하듯이 앞으로 하고, 자, 겉뜨기 해주고 다시 앞으로 하고 겉뜨기 해주고 앞으로 하고 다시 겉뜨기, 또 앞으로 바늘 비우기 같이 하고 겉뜨기. 그 다음에 편물 돌려서 겉뜨기 한 코 떠주고 감아둔 실을 바늘에서 빼고 겉뜨기 한 코에만 겉뜨기, 또 감은 실 빼고 겉뜨기 한 코에만 겉뜨기, 감은 실 빼고 겉뜨기. 이렇게 한 번만 감아주면은 사실 모양이 딱 티가 안 나요. 두 번, 세 번 감아주면은 성글성글한 그물 같은 드롭 스티치가 더 잘 보이게 됩니다. 자, 이제 똑같이 돌려서 겉뜨기 해주고, 다음 단도 겉뜨기, 겉뜨기 두 단 했죠? 그럼 그 단에, 그 다음 단에서는 케이에프피로, 케이에프비로 한 코 또 늘려줍니다. 두 코 뜨고 세 번째 코에서 늘리기. 자, 늘려줬어요. 다음에 또 계속 겉뜨기로 뜨고 편물 뒤집어서도 겉뜨기를 떠줍니다. 이제 두 번 감아서 드립, 드롭 스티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역시 겉뜨기 하나를 뜨고 이번에는 바늘에 한 번, 두 번 이렇게 감아주세요. 그런 다음에 다시 겉뜨기, 또 한 번, 두 번, 그 다음에 겉뜨기, 세 번째 한 번, 두 번 겉뜨기, 다음 코도 두 번 감고 겉뜨기, 계속 반복해서 끝까지 갈게요. 자, 다 왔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두 번 감고 겉뜨기 해주고 편물을 다 됐으면 돌려줍니다. 자, 처음은 역시 겉뜨기를 해주고 두 번 감아준 코를 이렇게 바늘에서 뺍니다. 빼고 그 다음에 겉뜨기 원래 해줬던 코에 겉뜨기, 역시 아이고 역시 감은 실은 바늘에서 빼고 겉뜨기 해준 코에 겉뜨기, 자, 바늘 빼고 다시 겉뜨기 해준 코에 겉뜨기, 그리고 겉뜨기. 코가 굉장히 헐거워져요. 상관없으니까 겉뜨기 해주세요. 실이 저 안으로 가서 헐거워지겠죠. 자, 마지막 겉뜨기 해줍니다. 그 다음에 코의 모양을 잘 만져주세요. 자, 이렇게 성글한 드롭 스티치가 완성되었죠. 자, 이제 똑같이 다시 가터뜨기 두 단 더 떠주고 한 단 더 떠주고 세 번째 단에서 코 늘려주고 네 번째 단 떠주고. 자, 이렇게 이제 이번에는 일 회전 한 번만 감아서 또 드롭 스티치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유자재로 한 번 감아도 되고 두 번 감아도 되고 원하면 세 번, 네 번까지 감을 수 있거든요. 그렇게 감으면서 점점, 그리고 매번 가터뜨기 단에서 세 번째 단에서 한 코씩 늘려주면서 쭉 가면은 긴 삼각형이 만들어집니다. 저는 백이십 센티미터 정도 뜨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육십 센티미터 될 때까지 뜨고 올게요. 뜨개질하고 있는데 햇님이가 책상으로 올라왔어요. 함께 뜹니다. 자, 이번에는 세, 삼 회전 드롭 스티치를 해볼게요. 세 번 감아서 드롭 스티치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 자, 하나 떴죠? 그러면 바늘에다가 세 번을 감아주세요. 하나, 둘, 세 번. 그 다음에 다시 겉뜨기. 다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겉뜨기. 또 세 번 감아서 겉뜨기 끝까지 이렇게 겉, 똑같이 해줍니다. 세 번 감아주고 겉뜨기.
한참 앉아있다가 햇님이가 내려갔어요. 자, 끝까지 다 왔습니다. 똑같이 겉뜨기 해주고 감은 실은 풀어주는 거예요. 그럼 더 긴 드롭 스티치가 되겠죠. 다시 떠준 코에다만 겉뜨기, 또 감아준 실은 풀어주고 겉뜨기, 풀어주고 겉뜨기. 기니까 뭔가 좀 헤매게 되네요. 원래도 제가 엄청 능숙한 니터는 아니라서 잘 헤맵니다. 하지만 모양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또 풀어주고 다시 겉뜨기, 역시 풀어주고 겉뜨기. 나중에 잘 잡아당겨서 모양을 만들어주면 되거든요. 자, 그래도 중간중간 이렇게 잡아당겨서 모양 만들어주고 다시 겉뜨기. 자, 다 왔어요. 그래서 겉뜨기 이렇게 잘 코 모양을 이렇게 잘 잡아주세요. 그러면 세 번 감은 드롭 스티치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점점 한 코씩 한 코씩 늘리니까 긴 직각 삼각형이 만들어지죠. 스카프의 모양은 아주 긴 이등변 삼각형이 될 거잖아요. 그래서 육십 센티미터까지 원하는 대로 뭐 한 번 감아주던 두 번 감아주던 세 번 감아주던 원하는 대로 떠서, 또 원하는 길이, 저는 백이십 센티미터를 뜰 건데 더 길게 뜨고 싶다. 그러면 원하는 길, 뭐 백사십 센티미터를 뜰 거면 칠십 센티미터를 뜨고 오고, 뭐 백오십 센티미터나 백육십 센티미터를 뜨려면 그 반을 떠서 오시면 됩니다. 자, 이제 저는 육십 센티미터 다 떴습니다. 그럼 이제 코를 한번 줄여볼까요? 일단 드롭 스티치 한번 하고 그 다음에 가터뜨기 두 단을 하-, 뜨고 돌아오겠습니다. 자, 빨리빨리 떠볼게요.
Drop stitch 하고 가터뜨기 두 단 하고 왔습니다. 이제 마커가 표시된 면이에요. 이 면에서 늘려줬었잖아요. 이 면에서 줄여도 줄 겁니다. 일단 두 코를 떠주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번째 코를 같이 떠주는 거예요. 어, 좀 빡빡한가? 네, 이렇게 세 번째, 네 번째 코를 같이 찔러서 한 개 빼줍니다. 그럼 일단 두 코가 한 코가 됐죠? 코가 줄었습니다. 쭉 겉뜨기 해주세요. 음, 좀 빨리, 빨리빨리 겉뜨기 해주고, 그 다음에 돌려서도 겉뜨기로 끝내고, 자, 이렇게 계속 같은 방식으로 줄이다 보면 이렇게 꼭지점에서 경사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끝까지 다섯 코 남을 때까지 자유롭게 뜨고 올게요. 자, 이제 다섯 코가 남았습니다. 그럼 일단 둘 해서 줄여주고, 자, 네 코가 되었습니다. 다시 또 뒤로 돌려서 여기 그냥 떠주고, 같은 방식으로 여기서는 한 코를 떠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코 얘네를 줄여줄게요. 줄였으면 자, 마지막 그 다음에 돌려서 한 코씩 한 코씩 겉뜨기로 떠주고, 이제 끝까지 다 왔잖아요. 마무리는 어퍼코로 해주겠습니다. 세 코 남았으니까 이제 겉뜨기 해주고, 두 번째 코도 겉뜨기. 그래서 첫 번째 코를 두 번째 코에 엎어줍니다. 나머지 코도 겉뜨기 또 엎어줍니다. 자, 이제 마무리가 되었죠? 그러면 실을 잘 빼서 잘라주면 끝. 자, 실 빼주면 이제 끝. 자투리 실은 자, 이렇게 완성됐거든요. 자투리 실은 돗바늘로 정리해 주세요. 이렇게 해서 드롭 스티치로 만든 삼각 스카프가 만들어졌습니다. 성글성글해서 봄에 하고 다니기 괜찮겠죠? 답답해 보이지도 않고. 자, 이렇게 살살살 감아주면 크로아상 모양이 됩니다. 예쁘죠? 자, 옷에 한번 코디해 볼까요? 핀터레스트에서 드롭 스티치를 활용해서 만든 여러가지 편물을 찾아보았어요. 이렇게 여름용 베스트를 뜨면 예쁠 것도 같아요. 응용해서 예쁜 베스트도 떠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